반갑습니다. 다크호스TV 다크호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런 제목으로 한번 같이 이야기를 나눠볼까 하는데요. 사장님, 이 아파트 어떠세요? 급매 나왔는데요. 이렇게 해서 인연이 될 뻔했는데 이게 악연으로 빠졌다가 다시 인연으로 됐던 작년에 제 사례 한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2021년도죠. 상반기에 있었던 일이고, 그 2021년도 상반기 그 전에 몇 달 전에 해당 지역을 제가 막 분석하고 있었죠. 공부도 하고 지역 임장도 가보고, 그 투자 관련돼 가지고 여러분이 이제 소장님들과 보통 얘기를 하죠. 근데 그 중에 한 분인데, 근데 그 지역에 이제 제가 이렇게 막 알아보다가 결과론적으로는 투자를 했었죠. 어떤 모 지방에 있는 지역인데, 근데 그 부동산 소장님은 아니었고 그때 알아봤던 그 소장님들 중에 한 분이 연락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사장님 혹시 땡땡 지역 그때 그 아파트 매수하신 거예요? 이렇게 물어보셔가지고 전화가 오셔가지고, 아, 네 소장님, 뭐 사장님 잘 지내셨습니까? 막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그때 소장님하고는 아, 인연이 뭐 다른 분하고 이렇게 인연이 돼가지고 이 소장님, 그러니까 그 소장님 말고 다른 분이 이렇게 뭐 좋은 물건 추천해 주셔가지고 그때 투자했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죠. 근데 혹시 다른 급매물 나왔는데 혹시 뭐 사장님 뭐 생각 있냐 물어보길래, 아, 제가 지금 일을 하고 있는데 혹시라도 문자로 좀 이렇게 정리된 내용 있으면 좀 보내주시겠습니까? 해가지고 딱 끝내가지고 문자를 받았죠. 그래서 막 일을 제가 끝내놓고 잠시 쉬는 시간에 봤습니다. 제가 딱 정확하게 기억나는 것은 매매 가격 자체가 1억 8,400만 원, 그 전세는 1억 6천, 그러니까 전세 매매가 2,400만 원 정도 나죠. 근데 더 좋았던 것이 그때 사장님이 이렇게 쭉 소장님 얘기하셨던 것 중에서 이미 전세가 맞춰져 있는 상황이다. 와, 이거 뭐 신경 쓸 것도 없네. 더더군다나 더 중요한 게 뭐냐면 내부에 이 원래 이제 구축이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 수리가 됐나 여쭤봤더니만 내부 지금 수리를 하고 있는 상황이다. 제가 원래 하던 방식이죠. 왜냐면 말씀드렸죠. 제가 항상 뭐 어떤 지역에 있는 뭐 아파트 제가 급매로 잡아가지고 대신에 엄청나게 이제 급매물이겠죠. 급매물의 기본집, 수리 안 된 집 잡아가지고 내부 올수리를 한 다음에 전세 가격을 높게 맞춰가지고 전세 사시는 분도 올수리가 됐기 때문에 만족하고, 저도 전세 가격 높게 했으니까 제 투자금이 최소한으로 들어가니까 저도 좋고 가치도 올라가고, 이런 것을 이미 이런 물건을 저에게 수리를 뭐 다 되고 이미 뭐 하고 있는 중이고 세입자도 맞춰져 있고, 그럼 수리 관련돼서 막 업체 사장님들 연락해가지고 견적 받고 막 이런 시간 안 해도 되고 일정 조율도 안 해도 되고 이미 세입자도 계약했다니까 계약하지 못할 전세입자 못 맞추는 이런 리스크는 없는 거죠. 그래서 내부도 올수리 됐고, 와, 세입자도 좋고 내 물건 가치도 상승하고 이미 다 돼 있는 거, 세팅 다 돼 있는 거, 그러니까 나중에 매매 가격도 올라갈 수 있겠는데, 그래가지고 장점을 제 나름대로 쫙 분석해 봤죠. 근데 다 좋지 않겠죠. 단점이 있습니다. 해당 지역에 있는 그 해당 지방에 있는 중심가가 있겠죠. 대장 동네라든지 뭐 상권이 발달되어 있는 거기와는 조금 거리가 있는, 세대수도 500세대 미만, 그러니까 400 몇 세대 정도 됐던 것 같아요. 근데 또 제가 또 중요하게 생각하는 학교 있죠. 초등학교 특히. 초등학교가 또 이렇게 근처에 있는 것이 아니고 걸어서 한 10분 정도 거리. 요게 조금. 근데 층은 이제 중층의 남동향이었고, 근데 요 단지가, 이 소장님이 저에게 소개시켜줄 그 단지 자체가 이 어떤 아파트 가시면 여러분들 아시죠? 다 평탄한 곳이 아니고 어떤 단지는 이게 평탄한데 어떤 단지는 조금 위로 좀 걸어 올라가면서 산을 좀 깎아서 만든 그런 단지. 그래서 이 산 쪽에 있는 단지였는데 약간 언덕. 그래서 여기 좀 정문에서도 거리가 멀고 조금 언덕이네. 약간 사람들이 좀 비선하죠. 근데 제가 봤을 때 핵심적인 단점이 뭐냐면 매매 물량, 전세 물량이 좀 많이 나와 있더라. 투자자들이 많이 들어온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그리고 기본집을 매매 가격이겠지만 물론 이제 기본집이기 때문에 수리가 안 된 상태죠. 그래서 이 뭐 가격도 이 아까 말씀드린 언덕에 있는 이런 단지가 아니고 여기 정문 근처에 있는 단지가 좀 평평한 구리에 그쪽에 있는 수리가 안 된 1억 7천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까 그 수리된 건 1억 8,400이라고 얘기 드렸죠. 그래서 아까 1억 8,400, 여긴 1억 7천, 수리 당연히 안 됐지만 1,500만 원 차이. 그래서 올수리 유무를 한번 제가 물어봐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여기 지금 파시려는 분이 수리를 올수리 뭐 말씀 올수리라고 하는데 얼마나 뭐 범위가 얼마나 됩니까 물어봤더니만 욕실 도배장판은 당연히 하는 거고, 싱크대 좀 걸리더라고요. 싱크대를 <laughs> 교체하는 것이 아니고 필름지 작업, 이 겉면에 필름지만 작업하는 거 있죠. 그래서 여기 또한 이거 좀 그런데 물론 또 아무리 올수리를 하더라도 외부 샤시는 또 안 하죠. 그래서 이것도 안 하는데 뭐 등도 교체한다 그러고, 등 교체, 도배장판, 그 다음에 욕실 수리, 그 다음에 필름지 작업인데 이거 천도 안 들겠는데? 제가 이렇게 물어봤죠. 그래서 소장님, 이거 혹시 개인 매물이 아닌 것 같고 혹시 이거 법인 매물 맞아요? 단타로 이렇게 사셔가지고 수리해가 이렇게 막 전세에 맞춰가지고 바로 파시는 거 맞는 것 같은데 맞나요? 물어봤더니만 맞다 하시는 거죠. 그래서 기본집을 싸게 사가지고 올수리하고 전세 맞추고 파는, 근데 이분은 이제 법인으로 하다 보니까 뭐 적게 먹고 적게 빠진 스타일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맞다 하셔가지고 제가 좀 고민을 했죠. 소장님, 저도 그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10년 정도 제가 투자를 했었고 저도 이렇게 투자합니다. 대신에 저는 단타로 하지 않고 급매로 잡아가지고 올수리 해가지고 완벽하게 올수리 해서 저는 전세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바로 뭐 단타로 하는 것이 아니고 오래동안 가져갈 매물을 제가 찾는데, 여기는 제가 원하는 위치, 그러니까 조금 중심가에 있는 대장 동네도 아니고 약간 좀 외곽지에다가 현재 또 투자자들이 많이 들어와 있는 상태다가 제가 생각하는 1억 8천 중반대까지는 좀 과한 것 같습니다. 대신에 요런 제가 원하는 매물 좀 찾아주십시오 하고, 아, 사장님 그러셨구나, 다른 매물 알아봐 드릴게요 하고 끊었죠. 그래서 속으로는 제가 요렇게 잘 세팅된 거 있잖아요. 말씀드린 대로 수리 다 되고 이미 뭐 전세금, 전세입자 다 맞춰가지고 전세 못 맞출 리스크 없는 이런 거, 이렇게 하면 누가 봤을 때는 1,500만 원, 1,400만 원만 있으면 아파트 내가 명의 내 거 가져올 수 있네라고 하겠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조금 과하다. 위치도 조금 별로고 세대수도 조금 적고 더군다나 말씀드린 대로 법인 매물인데 너무 이렇게 딱 세팅되는 너무나 딱 누가 봤을 때는 다 먹여주는 떠먹여주는 이런 매물이 제가 봤을 때 조금 아닌 것 같다. 그래서 어떻게 됐을까요? 이분이 몇 달 뒤에, 벌써 1년 전에 얘기이기 때문에 몇 달 뒤에 이 소장님이 또 연락이 왔습니다. 제가 원하는 매물을 찾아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방식으로 제가 수리해가지고 제가 올수리해서 전세금 받아가지고 매매 잔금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계약을 했을까요? 내가 투자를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했죠, 당연히. 여러분들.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이유는 악연이 될 뻔했죠. 나를 무시하고 저 수리 내가 이렇게 10년 이상 투자한다고 말씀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이 악연이 될 뻔했지만 그래도 좋은 인연으로 남았다. 넉넉하게 제가 복비도 더 드렸고, 저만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인간적으로 저는 다가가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 투자자면 투자자다. 내가 땡땡한 경력이 있다. 돈이 이 정도 있고 난 이런 이런 매물 좀 알아봐 주십시오. 부동산 수수료는 수고를 하셨으니까 제가 넉넉하게 더 드리겠다. 그렇게 해서 소장님과 소통이 잘 맞아가지고 그렇게 인연이 되더라라고 오늘 마지막 마무리 말씀드립니다. 결론은요. 그래서 기회는 스스로 잡는 사람이 잡는다. 혹시나 뭐 이렇게 매물을 추천해 주더라도 기분 나빠 해가지고 막 이렇게 막 얘기하지 마시고 인간적으로 좀 다가서고 내 상황을 정확하게 이분이 다 알 수 없기 때문에 정확하게 진솔하게 말씀드리고 그쪽에서도 이제 티키타카가 돼야 되겠죠. 인간적으로 잘 다가오시는 분하고 인연을 잘 맺으면 된다. 그리고 정말 좋은 매물 찾아주는 사람에게 뭘 그렇게 해가지고 조금 더 수수료 수고하신다 해가지고 더 그런 의미에서 더 드리면 되죠. 그래서 저는 그 소장님께도 예전에 케이크도 보내드리고 커피 쿠폰도 보내드리고 했습니다. 고마운 의미로. 제 경험담을 잘 정리해가지고 오늘 여러분에게 또 도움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한번 말씀드려봤고, 반드시 진정성 있게 그런 인간관계를 부동산 소장님과 잘 맺어주면 또 이런 좋은 매물도 소개를 받더라. 마지막 말씀드리면서 그것이 진솔, 진정성, 뭐 진심 이렇게 통하는 것이 아닌가 마지막 말씀드립니다. 오늘 제 영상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고요. 저의 진솔함과 진심이 잘 전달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다크호스TV의 다크호스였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